구독 한 번만 부탁해. 워로드 한번 갈게요. 워로드 한 번 더 귓말 주세요. 마지막 분. 워로드 분들 빠지셨구만. 디트 보세요, 디트. 아까 어? 이것보다 더 시간이 안 늦었을 때 귓말 한 개도 안 하는데 지금 막 우역 불타올라서 바로 귓말 왔잖아요. 바로 전이엽, 전이엽 다 어디 갔어요? 전워엽 다 어디 갔어요? 안 오는데요, 여러분? 다 자러 갔네. 워로드분 자신 있다 하시는 분 귀 주세요. 오셨다, 오셨다. 워로드분들 가봅시다. 디트분들 보셨죠? 디트분들 시간 줄이는 거 보셨죠? 십오 분이 뭡니까? 뭐예요? 아무리 딜이 약하다 해도 십오 분 너무한 거 아닙니까? 할 수 있습니다. 나 바로 보냈다잉. 그렇지! 이거지. 이게 워로드지. 잠깐만. 와, 근데 무력화는 진짜 둘 다 빠르다. 잠깐 내가 던질게. 바로 아래, 바로 아래, 바로 아래. 가까워, 가까워. 오케이, 좋아요. 운 좋아, 운 좋아. 나이스! 아, 개쩔었다. 진군의 깃발 썼어, 씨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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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안 돼! 나이스! 아주 좋았어요. 와, 진짜 무력화 돌았다, 진짜. 안 돼! 가만 빼고 돌아가자.
가만히 있어! 다 맞고 가, 이거! 숨었다, 숨었어! 얼른 찾아, 얼른 찾아! 저기 있다! 그렇지! 제대로 막았다. 빠르다, 지금 빠르다. 아까보다 훨씬 빠른 것 같아. 아까 왜 이렇게 늦었지? 아까 전에? 아니다, 이거 터뜨리면 안 되겠다. 진짜 빠르다. 뭐야, 이거 안 해? 바닥에 웅크리기 안 하냐, 왜? 한다. 좋았어. 안 돼! 그렇지. 와, 진짜 소리 개건, 개 경쾌해, 진짜. 어? 도망! 가운데, 가운데! 잠깐만, 이거 꺼내자. 꺼내고. 머리 깨, 머리 깨! 그렇지. 오늘 처음 쓴다, 이거. 어? 워로드분들 위해서 이거 처음 썼다, 이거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사라졌다.
나 스치기만 해도 죽겠다. 그렇지. 아니, 진짜 아까보다 훨씬 빨라. 아, 빼고. 뭐? 빼지 말라고요? 뒤져요? 스치기만 해도. 무슨 소리예요? 피 지금 이백구밖에 안 되는데. 빼지 말라고? 그럼 죽어. 그렇지. 됐다. 할 수 있어요! 할 수 있어요, 여러분들! 힘내요! 이놈. 아이씨, 양념펀치 맞았다. 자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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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죽었음. 와, 간지 개쫌. 그냥 달라들었어. 후. 와, 좋았다. 좋았다. 빨라졌어. 그래도 빨라졌다. 여기 지금 신났다고. 여기 봐봐. <laughs> 이 사람들 봐.
여러분을 부르고 있습니다.
타이밍 어떻게 맞춤? 타이밍 어떻게 맞추는지 몰라. <laughs> 지금. <laughs>
We bop and bippity hop. I'm as happy as I can be. Whoa, boom, boom, and zippity zoom. Love is sweet, love is grand, works.